울진군 후포면 금음방파제에 나왔습니다. 저 백암회센터 지나가지고 삼성영수원 그쪽으로 해서 진입하면 되겠습니다. 지금 이쪽에 저 건너편이 이제 후포항이고요. 후포항 지나가지고 영덕 방향으로 얼마 안 지나면 나오는 방파제가 금음 방파제가 되겠습니다. 금음리. 이쪽에 나와보니까 학꽁치가 많이 나오네요. 지금 저쪽 끝부터 시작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쭉 방파제 끝까지 전부 다 학꽁치 낚시 나왔습니다. 지금 보이죠? 사이즈 좋습니다. 학꽁치 대사요리입니다. 대사요리고 지금 이 앞에 보니까 모치들하고 학꽁치하고 지금 가득 한 무리대로 이제 가득 있습니다. 지금 저기는 모치대로 보입니다. 황어 아니면 모치대로 보이는데 학꽁치하고 막 섞여 있습니다. 모치하고 학꽁치하고 막 섞여 있고, 대사요리는 좀 멀리 던져야지 잡히는 것 같아요. 가까이 있는 거는 전부 이제 모치 같이 보입니다. 이 앞에 지금 모여 있는 쪽이 전부 모치입니다. 모치고 저 멀리 던지는 쪽에서 잡혀오는 것이 전부 이제 대사요리가 되겠습니다. 잡았죠? 야, 지금 꽉 차 있는데 여기 지금 던지면 잡힐 것 같아요. 던지면 무조건 잡힙니다. 뭐든 잡힙니다. 앞으로 이거 저쪽에 있는 게 전부 학꽁치네. 이쪽은 아니고 저쪽은 학꽁치네. 저 멀리서 던져놓고 이제 잡아 당기죠. 접근시키면서. 야, 지금 전부 학꽁치다. 와, 지금 이거 그냥 투망 한 방 던지면 끝나죠. 게임 끝입니다. <laughs> 예. 아, 꽉 찼네요. 이쪽에 꽉 찼네. 저쪽은 안 가보지 않아 가지고 모르겠고요. 이쪽이 꽉 찼습니다. 저쪽에 전부 학꽁치로 꽉 차 있어요. 이쪽도 좀 꽉 찼고 여기도 꽉 찼습니다. 뭐 훌치기 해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은. 또 학꽁치가 또 예민합니다. 여러 가지로 예민하고, 학꽁 대사요리는 이제 목줄을 한 1.5 정도 줘야지, 이제 좀 수심이 깊은 쪽으로 줘야지 대사요리가 뭅니다. 수심이 얕은 쪽에 보이는 것은 중사요리고요. 수심이 좀 깊은 쪽에서 잡혀 올라오는 것은 대사요리가 되겠습니다. 아, 저거는 구분이 되죠. 사요리하고 모치들하고는 구분됩니다. 사요리는 경계심이 많기 때문에 가까이 붙지 않을 거예요. 조그만 진동에도 예민하게 반응합니다. 워낙 많으니까 저로 지금 막 낚싯줄이 엉키죠. 야, 이거 던지면 잡힙니다, 무조건. 날씨도 좋고, 물도 잔잔하고, 고기도 많고 그렇습니다. 야, 이 설 자리가 없습니다. 설 자리가. <laughs> 걸린 거죠. 예. 야, 이게 물, 조류가 있는 모양이네. 야, 꽉 찼네. 꽉 찼어. 야, 저거는 이제 모치 떼고.
앞에 이거 전어가.
모치 떼, 모치. 전어래요.
전어일 수도 있겠네. 세전어, 세전어. 대전어는 아닌 것 같은데요. 아, 커요. 그거 대전어네. 야, 대전어는 잡아야 되는데 지금 학꽁치에 눈이 팔려가지고. 자, 저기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야, 어떻게 소식을 듣고 다 오잖아요. 야, 저도 뭐 소식 듣고 왔습니다. 야, 이게 대전어네. 아, 전 숭어 아니면 저거다. 아, 숭어대. 대가리 보니까 숭어 한 마리, 대숭어 한 마리 있습니다. 야, 이게 전부 대전어란 말이지. 이 망상 아닙니까 또 혹시? <laughs> 야, 저기는 전부 학꽁치네. 야, 안타깝습니다. 자리가 없어. 자, 학꽁치 한 번 더 잡는 모습 촬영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쪽 끝에는 잘 안 나오는 것 같아. 이쪽 끝 부분, 라운드 부분에 좀 나오고요. 외항 쪽에 이제 좀 많이 나오고. 야, 대전어네, 대전어. 야, 저거 한 200마리 돼 보입니다. 300마리, 200에서 300마리 정도 돼 보입니다.
딱 여기가 명당이네. 요렇게 저기 전부 다 학꽁치처럼 보이는데, 야, 입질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. 야, 요거 잡혔으면은 찍고 철수할 건데 못 잡네. 앞으로 한 2, 3일, 3, 4일 계속 이쪽에 학꽁치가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주말이니까 사람들이 많지, 주중은 뭐 사람들이 없을 가능성이 크죠. 내일 월요일이니까 와서 뭐 학꽁치 하러 잡혔다. 학꽁치 하러 잡으러, 놓쳤네. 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잡은 게 아니고, 야, 여기가 자리 제일 좋네. 요 앞이 딱 낚시하기에.
이때는 이제 다 학꽁치 낚시할 때 전어 낚시하면 되죠. 가까이 던져서 전어 낚시하면 되겠습니다. 전어도 이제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집니다. 전어는 뭐 무침회하고 마스카와, 그게 제일 맛있습니다. 전부 요 앞에 있잖아요. 비거리 안에 다 있습니다. 대전어가 비거리 안에 다 있습니다. 버선바위 가면은 전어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. 산포리 버선바위 가면은 전어가 붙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. 버선바위 전어는 이제 대전어는 없고 새전어 위주로 나오죠. 자, 한 사람만 잡으면 이제 촬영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열심히 밑밥을 치는데 저쪽에서는 잡는 모습이 별로 잘 안 보이네. 아, 이렇게 엉키니까 이게 설 자리가 없는 거예요. 설 자리가 없는 거예요. 저쪽에는 잡는 모습이 별로 안 보여요. 저쪽엔 잡는 모습이 별로 안 보이고 이쪽에서 주로 잡아내네요. 이쪽에서. 야, 쟤 전부 꽉 찼어요 지금. 근데 입질이 별로 없는 것 같아. 일단 먹을 만큼 먹어서 배가 부르면은 입질을 잘 안 합니다.
좀 안타깝네. 이렇게 카메라 들고 있는 게 좀 안타깝습니다. 뭐 한번 저도 한번 던져보고는 싶은데 뭐 일단 설 자리도 없고 준비도 안 됐고 또 차에 또 가야 되고 차 안에는 뭐 장비는 다 돼 있습니다. 근데 미끼하고 그런 게 준비가 안 됐죠. 야, 요건 요 앞에 있는 이거는 뭐지? 요 시커먼 때는 이건 새끼 같은데 뭔 새끼지? 망상어 새끼일 가능성이 크겠습니다. 망상어 새끼. 망상어 새끼들이 저렇게 움직이더라고요. 그리고 돔 새끼도 저렇게 움직이고 방류한 거죠. 치어 방류를 한 거죠. 요 앞에 있던 것이 다 저 뒤쪽으로 물러났어요. 저거는 못 치네. 저거는 못 치고 대전애들이 다 저 뒤쪽으로 물러났어요. 저 앞쪽으로. 요러다가 이제 어떤 특정 시간이 지나면은 입질이 팍 떨어져 버립니다. 앞으로 한 4시, 5시까지만 입질이 있을 거고, 그 이후는 또 입질이 없어져요. 저 고기가 저래 많은데 발상의 전환을 해야지. 저쪽 뒤에 전부 학꽁치네. 학꽁치 저래 많은데도 입질 안 하잖아요. 잡는 사람도 별로 없고. 자, 아까 뭐 마지막으로 이제 잡았다가 놓친 사람, 그 이후에 지금 잡는 사람이 안 보입니다.
밑밥은 열심히 치고 던지는데 그렇습니다. 자, 이거 테트라포트 이렇게 위에 서 있다 보니까 자세도 불안정하고 한 자세를 계속 이렇게 다리를 벌려 가지고 서 있다 보니까 무릎도 아프고 그렇습니다. 그래 가지고 이제 잡는 모습을 하나 더 찍고 철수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안 될 것 같아요. 일단 왼쪽 무릎이 아파 가지고 체중을 지지하고 있는 왼쪽 무릎이 이제 좀 아픈 것 같아 가지고 자세도 바꿔야 되겠고, 그리고 이제 더 이상 뭐 잘 입질도 안 하는 것 같아요. 학꽁치가 입질도 안 한 것 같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걸로 촬영을 마치고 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아, 저 잡았네. 저 잡았다, 잡았다. 저 한번 잡았다. 잡았네. 이상.